이미 원도 세비지 쪽으로 왔고요. NTS 이거 뚫어내기 어려워 보입니다.
이거 뚫어내기 위해서는 세비지가 투척물로 해서 한두 명 정도 눕게.
어?
어?
하나? 살짝 무리했던 거 영건을 잡아냈는데
확킬까지.
일단 이 대 삼.
아, 근데 이게 자기장이 또 뒤에서 다가와서 가야 되거든요.
반응 속도 믿고 가야 돼요.
지금 이번에 눕히면 오!
폭시는 반응 속도 믿고 가야 돼요.
어! 폭시! 폭시!
혹시 혹시 기적을 만들어내나요?
이거 갈 수 있겠는데요.
이 대 이인데요?
여기 버기 라인 돌무더기 사람 있어 얘들아?
오케이.
확인했어.
뒤에 기절 여기. 여기 티알이야.
티 하나 더 기절.
나이스. 여기 기절. 쟤네 싸우고 있어. 판자 안에서. 더블유 더블유 정확히야.
나 연막 없어.
연막?
걔네 밀질 않아.
내가 하나 까줄게.
같이 있어. 밀진 않아.
나이스. 나 손 좀.
나이스. 구상 좀 주시.
티에스큐 밀라 그런다.
피에스 가야 돼.
티에스큐 빨리 밀어야 될 것 같은데?
밀자, 밀자. 기절 한 명 세우.
나이스. 가자, 가자, 가자.
왼쪽에도 있어, 왼쪽에.
아, 이거.
왼쪽 골라인, 왼쪽 골라인.
왼쪽에 뚝한대, 왼쪽에 뚝한대, 왼쪽에 뚝한대. 개피야, 개피.
우측 쪽 기절이야.
개피, 개피. 나이스. 끝났다.
나이스, 나이스.
여기까지 여기까지. 멀리 멀리.
너 우리 물건 해봤자. 연막 하나 까야 될 듯?
연막 없어.
아, 타 있어. 맥라렌 안에.
맥라렌에 하나 있다. 내시에 하나 또 있어. 나이스.
나이스.
갑바 좀 먹어.
아직 두 팀이야. 천천히 해야 돼.
이거 우리 포함해서 세 팀, 지금.
음, 우리 포함해서 팀.
천천히.
연막 있어요?
판자의 한 팀이랑 평이 한 팀.
일 평이.
내려온다. 차. 나이스. 나무 하나.
나이스. 일 평 뒤에 하나랑 저기 폐차 쪽에.
일 평 하나, 나무 하나, 그리고 판자 하나.
나무 뒤. 어.
나이스. 어디 계죠?
나이스.
하나 더 뛰어내려.
오도방구, 오도방구, 오도방구.
오토바이, 오토바이.
메인도로, 메인도로.
나이스.
여기 하나 둘 싸운다.
더블유알에스 힘이 약해.
여기 있다. 여기 있어.
하나 기절, 기절.
나이스. 하나 더 기절. 나온다.
하나 남았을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멀리도 있다.
못 재줘, 못 재줘.
나 힐 한 번만 더.
자, 왼쪽 감아서 해줄게. 잠깐만.
나 힐 좀. 잡는다.
아, 이거.
나이스. 푸시 가자.
아직 포탑 있어. 천천히 해도 돼.
어.
하나 도망가고 있어.
어딘지 알아볼까? 일 번에 있음, 일 번.
차 진행한다.
왼쪽.
건물
박았어. 뭐야 이거?
삼 번.
네. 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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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층에.
던진다.
멀리 기절, 멀리 기절.
왼쪽 기절. 집 위에.
저 두 명인데?
이 천, 어, 천장 둘에 둘인데?
나이스.
둘이다, 이제.
처 만난다.
우측으로 간다?
나이스.
뭐야?
위에 있어.
지금 오피랑 서로 기절 상태.
나이스.
일 평 하나 남았어. 하나 남았어.
나이스. 하나 더.
이거는 그냥 다 죽어갖고.
연막 계속 핀다.
하나 기절.
일 평?
해피다. 우리 우리
따개비 하나 보이고.
맨면에 온다.
우리 쪽 맨날에 온다.
온다, 온다, 온다.
왼쪽 기절, 왼쪽 기절.
윈도우 본다.
응, 윈도우 붙이고.
사방 난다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왼쪽 차 탔다. 왼쪽 서쪽 차 탔다.
오케이.
두 대, 세 대. 나이스.
나이스.